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지난 칠 일 우크라이나 정부 대표단과 러시아 대표단은 벨라루스 국경에서 삼 차 휴전 협상을 진행했지만 양측은 여전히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팔 일 러시아의 석유와 기타 에너지 제품 수입을 금지하고 모스크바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사월 십오일 전에 국가 파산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칠 일 러우 간 인도적 휴전 협상에서 진전은 없었습니다. 러시아 측은 포위된 도시 마리우폴과 하리코프의 민간인 대피를 승인했지만 인도적 통로의 대피 경로는 러시아 본토와 벨라루스로만 이어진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은 우크라이나 측에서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칠 일 밤 러시아 외무부는 러우 삼 차 휴전 협상이 끝난 뒤 팔 일 휴전을 선언하고 마리우폴 등 다섯 개 도시에 인도적 통로를 열어 민간인이 러시아로 피난할 것을 권고했지만 서부 우크라이나로 피난하는 것을 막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로 우크라이나 남동부에 위치한 마리우폴은 러시아군에게 포위된 지 여러 날이 지나 식량이 바닥나고 십오만에서 이십만 명의 민간인이 갇혔습니다. 더욱이 마리우폴은 우크라이나로 대피할 수 있는 직접적인 경로가 없습니다. 휴전 합의가 이루어진 뒤 마리우폴의 민간인들은 다시 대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이 휴전 합의를 다시 어기고 인도적 통로에 포격을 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페이스북을 통해 러시아군은 어린이, 여성, 노인들이 도시를 떠나지 못하게 했다라며 이러한 행위는 집단 학살과 다를 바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미국 정부와 여야 양당은 러시아의 경제력과 국력을 차단하기 위해 이번 주 미국 시장에서 러시아 천연가스와 석유에 대한 검수 조치를 강력하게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은 미 정부가 러시아산 석유, 천연가스, 석탄과 같은 에너지 제품의 수입을 금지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오늘 미국의 목표는 러시아 경제의 대동맥임을 밝힌다. 우리는 러시아 석유, 천연가스, 기타 에너지 제품의 모든 수입을 금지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국제사회가 러시아에 대규모 금융 제재를 가했지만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은 여전히 러시아의 안정적인 자금 흐름을 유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이 독자적으로 러시아 에너지에 대해 금수 조치를 실시하는 것으로 유럽이 참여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미국과 달리 유럽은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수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는 유럽 화석연료 소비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미국은 러시아 천연가스를 수입하지 않지만 석유를 수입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의 러시아산 석유 제품의 수입은 미국의 액체 연료 수입의 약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 석유에 대한 검수 조치에 대체 연료를 찾을 수 있지만 적어도 유럽은 단기적으로 안 됩니다. 현재 러시아는 이란과 북한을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제재를 많이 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뉴욕 국제금융서비스 회사 모건 스탠리는 러시아 경제는 사월 십오일 이전에 붕괴되어 국가 부도로 인한 국가 파산의 위험에 빠질 것으로 추정 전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삼월 칠일 더 타임스에 따르면 러시아 인권단체 굴라그넷의 책임자 블라디미르 오세츠키는 러시아 연방보안국 관계자의 내부 고발 내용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문서를 작성한 에프에스비 관계자에 따르면 러시아의 사상자는 최대 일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정부는 현재 주력 부대와 연락이 되지 않아 정확한 사망자 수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우크라이나에서 발표한 최신 정보와 비슷한 수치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십일 일째에 접어든 상황에서 일만 일천 명이 넘는 러시아군이 사망했다고 우크라이나군이 육 일 밝혔습니다. 더 타임스에 따르면 앞서 언급한 문서는 에프에스비 분석가가 작성했으며 두 명의 에프에스비 관리가 진정성을 확인했습니다. 문건에는 또한 체첸이 젤렌스키 암살을 위해 파견한 암살 부대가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제거된 후 체첸군과 러시아군이 갈등 위기에 놓였으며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려면 최소한 오십만 명의 병력을 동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에스비 내부 고발자는 러시아 경제가 붕괴 위험에 처해 있으므로 전쟁 시한은 유월까지라고 말했습니다. 서방이 협상을 거부할 경우 푸틴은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에서 히틀러가 그랬던 것처럼 국제 분쟁에 휘말릴 수 있고 러시아의 입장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입장과 같다고 문건은 전했습니다. 에프에스비 분석가는 러시아 연방대외정보원이 우크라이나가 핵무기를 만들고 있다고 주장하여 선제적 핵전쟁을 정당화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전의 유럽과 미국 관리들의 말을 인용해 러시아가 지난주에 사백여 명이 전사했다고 발표했는데 이것은 하루 손실 수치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지금도 이번 작전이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제한된 군사작전이라고 주장하지만 러시아군 전사자가 계속 늘고 푸틴의 잠재적인 전략적 약점도 드러나면서 사상자가 계속 늘어 우크라이나 작전을 지지하는 러시아인도 급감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삼월 팔일 우크라이나군은 최신 전황을 발표하며 러시아군의 사기가 저하되었고 우크라이나에서의 진격이 현저히 둔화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각 화요일 오전 우크라이나 국군 총참모부는 페이스북을 통해 적의 지속적인 공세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전국 각지에서 침공에 맞서 싸우고 있으며 러시아 군대의 진격 속도는 눈에 띄게 둔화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점령군은 사기가 꺾이고 민간인을 약탈하는 빈도가 증가했으며 군사 분쟁과 관련된 국제인도법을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페이스북에는 하리코프, 체르니고프, 수미, 키예프와 같은 장소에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의 약탈, 지역 주민에 대한 폭력, 민간인 주택 점령, 농업 격납고의 군사 장비 보관, 민간 기반 시설 구역의 사격 진지 설치 등의 정황이 광범위하게 포착됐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공 씨씨티비에 따르면 시진핑은 지난 삼월 칠일 베이징에서 열린 십삼 회 전인대 오 차 회의에서 군대와 무장경찰대의 중요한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군대가 지방이 안정되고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협조하는 것 외에 실제 전쟁 준비를 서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러-우 전쟁이 발발한 이후 인터넷에서는 오늘은 우크라이나, 내일은 대만이라는 주제로 뜨거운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러-우 전쟁이 계속되는 민감한 시기에 시진핑은 군에 전쟁에 대비하고 전력을 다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대만 국민 황 씨는 뉴욕타임스 기자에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독재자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tipping point가 되어 독재자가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새로운 시대로 이끌지 않을까 걱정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중국이 머지않아 여러 가지 구실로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을 예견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전 중공 해군 사령부 중령 야오청은 시진핑이 외부의 전쟁을 감히 일으키지 못한다고 언론에 밝힌 적이 있습니다. 중공군 사정에 밝은 그는 시진핑의 군장악이 확고하지 않기 때문에 전쟁이 시작되면 군대의 시진핑 반대 세력이 총을 안으로 겨눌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전인대 군사대표단 회의에서 시진핑이 당은 군의 절대적 영도라고 거듭 강조해 중공의 군부 통제에 대한 시진핑의 우려를 느끼게 했습니다. 야오청은 시진핑이 군 경험도 없고 군대와 그의 마음이 한 마음이 아니라며 당내 싸움이 격렬한 지금 장교들이 쉽게 줄을 서지 않고 지켜보고 있다며 시진핑은 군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은 이천십이 년 집권 후 군사부패에 강력하게 대처하여 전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 쉬차이허우와 구보숑 그리고 백 명이 넘는 장교를 해임했습니다. 그러나 시진핑은 반시진핑 세력의 배후에 있는 거물급 전 당수 장쩌민을 건드리지 않고 후환을 남겼습니다.
바람을 따라 방향타를 틀고 있던 군대의 많은 두 얼굴의 사람들은 여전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한편 자유아시아 방송에 따르면 워싱턴 허드슨 연구소 중국 전략연구센터 소장 바이방 루이 박사는 중공군 태자당 류여저우가 지난해 말 중앙군사위 기율위원회에 체포돼 조사를 받은 것은 경제범죄와 정치 문제로 지목된 것이며 이것은 중공군부 내의 혼란을 보여주고 있다고 지난 이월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야오청은 류야저우 군중장은 중공 퇴역 원로 고 리시엔니엔의 사위이다. 중공 이십 차 전대회가 열리기 전에 퇴역한 지 사, 오 년 된 장군인 그를 체포한 것은 군대를 얻기 위해 전력을 다해 군의 지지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이다. 시진핑의 중공 제이십 차 전대회의 핵심 쟁점은 연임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야오청은 당내에서 시진핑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거세다며 루야저우 같은 태자당은 어느 정도 중공 원로들의 의견을 대변하는 것이다. 시진핑이 중공 이십 대에서 연임하기는 어렵다. 잘못하면 머리가 깨지고 피를 흘려 중공당이 분열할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현재 유럽과 미국의 많은 국가가 경제 제재를 가하는 가운데 러-우 갈등의 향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경제학자이자 예일대 연구원 로치는 삼월 칠일 현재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세계에서 시진핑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로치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푸틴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시진핑뿐이라며 중국이 정말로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기회를 잡는 것은 시진핑에게 달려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후 미국, 영국, 유럽연합이 모스크바에 제재를 가했지만 중국은 제재 참여를 거부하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을 침공이라고 부르기도 거부했습니다. 로치는 세계가 러시아에 엄청난 압력을 가하고 있는 시기에 중국이 모스크바와 협력을 강화하는 것은 실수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중국이 오랫동안 유죄라는 낙인이 찍힐 것이며 시진핑은 이 노선을 버틸 수 없으며 그에게는 역사적인 잘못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 중국이 러시아와 동반자 관계를 추진한 것은 시진핑의 큰 외교 정책 실수였다며 중국에 대한 대가는 매우 현실적이며 시진핑 정책의 한계도 드러났다고 워싱턴 소재 국제관계 전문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중국 전문가 주드 블란쳇이 말했습니다.
외교정책 고문들은 중국이 다음에 할 일은 미국의 러시아 제재 강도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또 시진핑은 미중 관계가 개선될 가능성이 거의 없고 베이징의 가장 중요한 전략 협력자인 러시아를 붙잡아야 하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가 직접 동맹을 맺지 않더라도 시진핑은 푸틴과 중요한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계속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 중공은 계속해서 양다리 전략을 구사할 수밖에 없어 외교적으로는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위의 관리들과 외교정책 고문들은 시진핑이 지난 일 년 동안 내부 회의에서 중국의 이익에 대한 가장 큰 위협으로 미국을 자주 강조했으며 중국의 외교 정책은 미국에 맞서기 위해 러시아와 협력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막식 초청을 수락하자 베이징은 즉각 행동에 옮겼고 지난해 십일월 말부터 올해 이월 사일 정상회담을 준비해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진핑은 중공 최고 지도자가 되어 러시아를 첫 방문지로 선택했습니다. 시진핑은 방문 당시 푸틴과 자신의 성격이 비슷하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서른 번 넘게 만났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